네, 이번 시간에는 비행기가 하늘을 날 때 비행기에는 어떤 힘이 작용하는지, 즉 비행기가 나는 원리에 대해서 항공기초과학에 대해서 여러분과 다 함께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행기가 날기 위해서는 네 가지 힘이 필요합니다. 얘는 첫 번째 추력, 그 다음에 항력, 양력, 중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네 가지 힘을 조절하고 균형을 맞출 때 비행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중에서 먼저 중력은 즉 지구 중력, 꼭 지구 중심 방향으로 당기는 힘입니다. 중력은 모든 장소에서 거의 일정하다 볼 수 있고요. 이렇듯 중력은 지구가 비행기를 아래로 끄는 힘이겠죠. 비행기 무게 때문에 나타난다고 볼 수 있는데 양력하고 반대로 작용하게 되기 때문에 이 힘보다 큰 양력이 작용되어야만 비행기가 뜰 수 있는 거겠죠. 네, 다음으로 이제 비행기에 작용하는 힘으로 두 번째로 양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양력은 말 그대로 비행기가 하늘 위로 뜨게 하는 힘을 말하고 날개에서 발생합니다. 기체가 빠르게 흐르면 압력이 낮아지겠죠? 그리고 기체가 느리게 흐르면 압력은 높아져야 되고, 즉 날개의 윗면과 아랫면에서 이와 같은 압력 차이가 나타나면서 비행기가 뜨게 된다는 이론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런 양력을 발생하는 요인에 대해서 두 가지 학설을 우리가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 먼저 베르누이 정의예요. 즉 이는 날개 양면의 공기 흐름의 차이에 의해서 양력이 발생한다는 논리인데, 이런 걸 쉽게 설명해 드리면 보시는 이 그림을 잘 봐주세요. 즉 그림을 보면 비행기 날개 같은 대각선 모양이 있고 낮은 압력, 높은 압력이 있잖아요. 보시면 일반적으로 비행기의 단면은 보시는 그림과 같이 활 모양으로 둥글게 휘어져 있겠죠. 즉 날개 윗면에 흐르는 공기가 날개 아랫면에 흐르는 공기보다 빠르게 흘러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날개 윗면의 공기의 밀도가 아랫면 공기의 밀도보다 낮아져서 아랫면의 압력이 높아지므로, 즉 윗면과 아랫면의 압력 차이로 인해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밀어올리는 힘, 그 힘이 바로 양력이고, 이 힘이 비행기를 하늘로 뜨게 만드는 내용입니다. 뜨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뉴턴 3법칙, 즉 작용 반작용인데, 이것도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공기 흐르는 방향이, 즉 날개 한쪽 면에 반사적으로 저항이 생겨서 이를 밀어내는 힘이 발생한다. 즉 이러한 과정에서 양력이 발생한다는 뉴턴 3법칙입니다. 네, 계속해서 비행기에 작용하는 힘, 세 번째로 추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추력은 비행기가 앞으로 나아가는 힘입니다. 즉 엔진에 의해서 돌아가는 프로펠러나 제트 엔진을 이용해서 이런 추력을 얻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네 번째로 항력 같은 경우는, 항력은 비행기가 전진할 때 생기는 저항력으로 인해서 비행 방향과 정반대로 작용하게 됩니다. 항력의 성분은 형상항력, 마찰항력, 유도항력 등이 있고, 이러한 마찰력을 줄이기 위해서 대개 비행기 동체를 유선형으로 제작하게 되죠. 그래서 그 비행기가 나는 데 필요한 네 가지 힘을 살펴보았고, 이제는 비행기 구조와 역할에 대해서 간단한 개념적 정의를 내리겠습니다. 먼저 그 비행기를 보면은 동체부터 엔진, 스포일러, 수직꼬리 날개, 플랩 등 아주 다양한 요소가 있어요. 그 중에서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항공기의 엔진이 되겠죠. 이 엔진은 비행기의 추력을 만들어내는 핵심 부분이고, 또한 비행기에서 연료를 넣는 이유도 바로 엔진을 움직이기 위해서입니다. 즉 강력한 양력을 발생하고 그 양력을 통해서 하나 날도록 추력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물론 이런 엔진들은 보시는 여객기 같은 경우는 좌우측에 날개 밑 엔진을 달고 있고, 전투기 같은 경우는 동체 가운데에 놓고 가스터빈 형식으로 엄청난 파워를 내게 되겠죠. 계속해서 비행기의 구조 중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바로 플랩입니다. 이 플랩은 옆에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날개 가운데 크게 길다랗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는 비행기가 이착륙하거나 고도나 상승과 하강을 조절해주는 부분이고, 날개에서 발생하는 양력을 증대시켜주는 장치예요. 즉 이러한 고양력 장치를 총칭해서 플랩이라 부릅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aileron이에요. Aileron. Aileron은 조종간을 오른쪽으로 눕히면 오른쪽 날개 보조 날개는 위로 올라가고 왼쪽 날개 보조 날개는 아래로 내려가서 오른쪽 날개는 양력을 감소시키고 왼쪽 날개는 양력이 증대되기 때문에 비행기를 오른쪽으로 기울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즉 이때 비행기는 옆으로 미끄러지듯이 크게 선회하게 되겠죠. 이럴 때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보조 날개는 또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은 스포일러입니다. 이 스포일러는 플랩 가운데에 있는, 오른쪽 사진에서 보면은 세 마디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스포일러라고 하는데, 스포일러는 비행기가 착륙하거나 또는 활주 시 속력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해요. 역추진이나 분리후는 행위 시 쓰이기도 하고, 플랩을 올리게 되면 공기 저항력이 크게 증가해서 기체 속도를 낮추게 됩니다. 계속해서 승강타, 엘리베이터예요. 이는 승강타라 불리는데 비행기가 상승하거나 또는 하강 시에 기수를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맨 뒤에 꼬리날개 쪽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향타 rudder입니다. 방향타라 불리는 것으로 이는 비행기가 좌우로 기수를 바꾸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항공기가 방향을 약간 바꿀 때는 rudder로 충분하겠지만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선회할 때는 앞에 설명드렸던 aileron이 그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자, 앞에서 살펴본 이런 비행기가 뜨는 데 필요한 힘과 비행기 구조 역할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저는 핵심적인 개념적 정의만 소개해 드렸어요. 이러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나올 동영상을 보시면서 좀 더 자세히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현대의 비행기들은 공학적으로 정말 놀라운 것입니다. 그들은 공중에서 격동적이고 예측할 수 없는 기류를 극복하며 복잡한 조작을 수행함으로써 그들의 비행을 완성합니다. 당신은 조종사들이 어떻게 이것을 작동해낼 수 있는지 혹은 조종사가 특정한 조종장치를 조작할 때 비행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 비디오에서 우리는 비행기가 어떻게 날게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조종사들이 비행기를 논리적이면서도 간단한 방법으로 조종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는 그들의 CFD 지원과 이 비디오를 위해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준 심스케일에게 감사드립니다. 먼저 현대 비행기의 날개와 꼬리를 자세히 살펴봅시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그것들이 단 하나의 단단한 조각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비행기의 날개와 꼬리는 많은 움직이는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날개 전체와 그 다른 부품들에서 가장 흥미로운 점은 그들이 유체 역학에서 매우 특별한 형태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바로 비행기 airfoil 형태입니다. 이 간단한 모양 뒤에 있는 물리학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이 비행기 물리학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Airfoil에 대해 더 배워봅시다. Airfoil은 공기 중에서 이동할 때 양력을 발생시킵니다. 이 양력은 비행기를 날게 만듭니다. 이 양력은 어떻게 생산될까요? Airfoil은 그림과 같이 저급도를 생성합니다. 이 경우 airfoil의 상부와 하부에 압력차가 발생하여 양력이 발생합니다.
심스케일 소프트웨어를 사용한 고품질 CFD 분석은 이러한 사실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Airfoil 기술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면 airfoil에 관한 상세한 동영상을 확인해 주십시오. 일반적으로 받음각이 높을수록 내리 흐름 및 양력이 커집니다. 또한 더 큰 비행 속도는 양력을 상당히 증가시킵니다. 흥미롭게도 인류 최초로 성공적인 비행을 했던 라이트 플라이어 또한 이와 같은 비행 원리를 이용했습니다. 비록 그들의 airfoil이 단순한 곡선 형태였지만 그것은 훌륭한 내리 흐름을 생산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들의 비행기는 두 개의 airfoil 같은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양력을 증가시키기 위한 또 다른 아이디어는 airfoil의 모양을 이렇게 바꾸는 것입니다. 형상의 변화는 분명히 내리 흐름과 날개 면적을 증가시켜 더 큰 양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airfoil의 양력을 증가시키는 세 가지 기법이 있는 것입니다. 이 airfoil 지식을 비행기에 적용해 봅시다. 플랩과 slat을 활성화하면 내리 흐름이 증가하고 양력이 증가합니다. Aileron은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으며 이러한 이유로 양력은 각각 감소하고 상승할 수 있습니다. 비행기의 꼬리에는 두 개의 부착물, 방향타와 승강타가 있습니다. 승강타를 조절함으로써 여러분은 꼬리의 수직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방향타를 조정하여 수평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간단한 날개 부착물을 이용하여 항공기를 조종하면서 비디오의 가장 흥미로운 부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는 것부터 시작합시다. 비행기가 이륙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다양한 기술을 이용하여 양력을 증가시키고 이 힘이 중력 이상의 힘을 갖도록 하는 것입니다. 조종사들은 성공적인 이륙을 위해 세 가지 양력 증가 기술을 모두 적용합니다. 먼저 엔진의 추력을 증가시킴으로써 비행기의 속도를 증가시킵니다. 비행기의 속도가 충분히 빠르면 조종사들은 플랩과 slat을 작동시킵니다. 이것 때문에 양력이 더욱 증가하게 되죠. 비행기가 이륙할 준비가 되었을 때 그들은 승강타를 위쪽으로 작동시킵니다. 미력은 비행기를 그림과 같이 기울게 되며 airfoil의 받음각이 증가합니다. 이것 때문에 양력이 갑자기 증가하며 비행기는 이륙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륙할 때는 15도의 받음각이 유지됩니다.
이 모든 우리의 논의 속에서 엔진의 추진력에 대해 말하고 있지만 과연 엔진은 어떻게 추력을 발생시킬 수 있을까요? 현대 비행기들은 이것을 위해 터보팬 엔진이라 불리는 특별한 종류의 엔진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팬의 반응과 배기장치의 반응력이 필요한 추진력을 제공하게 됩니다. 더 많은 연료를 연소시킴으로써 조종사는 더 많은 추진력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비행기의 연료는 날개 안에 저장됩니다. 이륙 후 그 다음은 항공기의 상승 단계입니다. 엔진의 추력이 항력보다 더 많은 한 비행기의 속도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입니다. 속도가 클수록 양력이 커집니다. 이것이 비행기를 상승시킬 것입니다. 비행기가 수평 비행에 도달하면 어떤 가속이나 고도의 변화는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추력은 항력과 동일해야 하고 양력을 비행기의 무게와 정확히 같게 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과연 비행기는 어떻게 방향을 바꿀까요? 아마 여러분은 방향타를 조절하기만 하면 방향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방향타는 수평력을 생성하고 이 힘은 비행기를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방향의 직접적인 변화는 승객들에게 불편함을 줄 것이고 그것은 실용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표시된 대로 방향을 전환하려면 바로 구심력이 필요합니다. 그럼 비행사들이 어떻게 이 구심력을 달성하는지 보겠습니다. 조종사들은 단지 한 개의 aileron을 올라가게 하고 다른 한 개의 aileron은 내려가게 만듭니다. 이 양력의 차이가 비행기를 구르게 할 것입니다. 이 구르는 롤 상황에서 양력은 수직이 아닙니다. 양력의 수평 구성 요소가 비행기를 뱅킹하는 데 필요한 구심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조종사는 비행기의 각도와 속도에 따라 반경을 회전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비스듬히 나는 기술은 약간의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 aileron을 올리고 다른 aileron을 내려놓을 때 날개에 유도되는 항력은 같지 않습니다. 이것은 비행기를 요, 즉 한쪽으로 기울도록 만들 것입니다. 이 현상은 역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방향타는 이 역류를 막기 위해 동시에 운영되어야 합니다. 조종사들이 다른 날개 부착물들과 비행기 전체를 조종하는 방법은 이 애니메이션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제어 컴퓨터는 fly-by-wire 시스템을 사용하여 모든 윙 부착물을 정확하게 관리합니다.
비행기를 하강시키기 위해 조종사들이 하는 일은 엔진의 추력을 줄이고 비행기의 코를 낮추는 것입니다. 이것이 상승과 정반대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비행기가 속도를 잃음으로써 착륙 준비를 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플랩과 slat이 다시 활성화됩니다. 이러한 장치는 항력도 증가시킵니다. 항력을 더 높이기 위해 스포일러라고 하는 윙 부착물도 활성화됩니다. 조종사들은 여기서 정지 거리를 줄이기 위해 역추력이라고 하는 하나의 기술을 더 사용합니다. 여기서 엔진은 넓은 범위로 열리며 뒤쪽으로 가야 할 공기는 강력하게 앞으로 향합니다. 이는 분명히 역추력을 발생시키고 비행기를 더 쉽게 정지시킬 것입니다. 이 비디오에서 본 CFD 시뮬레이션은 강력한 클라우드 컴퓨팅 기반 FEA 및 CFD 소프트웨어인 SimScale에서 제작했습니다. 일반 노트북 또는 PC를 사용하여 복잡한 CFD 분석을 수행하려면 simscale.com에서 무료 커뮤니티 계정을 생성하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설명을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